선생님, 오늘 아침에도 혹시 일어나자마자 온몸이 쑤시고 아이고 소리부터 나오셨습니까? 허리, 무릎, 어깨 성한 곳이 없어 아침마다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는 것이 마치 무거운 짐을 드는 듯한 고통이셨나요? 아니면 밤새 뒤척이며 잠 못 이루다 해가 뜨는 것을 보며 그저 한숨만 내쉬셨습니까? 거울 속 주름진 얼굴과 힘없이 처진 어깨를 보며 내 청춘은 다 갔구나 하고 쓸쓸히 돌아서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긋지긋한 통증, 줄어들지 않는 기력, 그 모든 고통을 저 또한 겪었습니다. 90년이 넘는 세월을 살면서 수많은 환자들의 고통을 보았고 제 자신의 노쇠함과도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특히 70대에 접어들면서는 매일 아침 눈 뜨는 것이 고역이었습니다. 병원에 가봐도 나이 탓, 노화 현상이라는 말만 들려왔고 의사들의 표정에서는 더 이상 해줄 것이 없다는 절망감마저 읽혔습니다. 저는 점점 희망을 잃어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죽음의 문턱에 서 있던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것은 그 어떤 값비싼 보약이나 현대의학의 신기술이 아니었습니다. 복잡한 수술이나 고통스러운 재활 훈련도 아니었지요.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 아침 무심코 마시는 이것 한 잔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제 몸의 염증을 잠재우고 기력을 북돋아주며 다시 활기찬 삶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오늘은 70세 저의 기적 같은 건강 비결, 그 진솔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 합니다. 저는 지난 40년간 4만 명이 넘는 환자들을 돌보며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에 대해 연구해온 한의사 정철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저처럼 활기찬 아침을 맞이하고 지긋지긋한 통증에서 해방될 수 있는 비밀의 열쇠를 얻게 되실 겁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정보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절망에 빠진 누군가가 희망을 되찾은 서사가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좋다는 것을 찾아 드시지요. 특히 뼈에 좋다 하면 칼슘 영양제를 제일 먼저 떠올리실 겁니다. 혹은 관절 건강을 위해 글루코사민이나 콘드로이틴을 드시기도 하고요. 좋다고 하니 무조건 많이 그리고 비싼 것을 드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가 오랫동안 정답이라고 믿어왔던 건강상식 중에는 잘못된 것들이 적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맹목적인 칼슘 영양제 섭취는 정말 우리 뼈를 튼튼하게만 할까요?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칼슘 영양제가 오히려 혈관에 칼슘 침착을 유발하여 동맥경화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충격적인 보고가 있습니다.
마치 강가에 쌓이는 퇴적물처럼 우리 혈관에도 불필요한 칼슘이 쌓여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또한 관절에 좋다고 알려진 글루코사민이나 콘드로이틴 역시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를 보이는 것은 아니며 체내 흡수율 또한 개인차가 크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어떤 분들에게는 효과가 미미할 수 있고 오히려 소화불량 같은 부작용을 겪기도 합니다. 비싼 돈을 주고도 기대만큼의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것이지요. 이처럼 우리는 늘 무엇을 더 먹어야 할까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건강은 무엇을 빼야 할까요? 그리고 어떤 것을 바르게 해야 할까에서 시작됩니다. 피부가 건조하다고 무조건 값비싼 보습 크림을 덧바르시죠? 사실 그게 피부 본연의 장벽 기능을 무너뜨리는 최악의 습관일 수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피부는 스스로 보호하고 재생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과도한 외부 물질은 오히려 그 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특정 영양소를 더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스스로를 치유하고 균형을 찾도록 돕는 근본적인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비싼 약이나 영양제에 의존하기 전에 우리 주변의 작은 습관 하나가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그것을 오늘 제가 아주 쉽게 알려드릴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의사들이 미처 말해주지 못했던 혹은 너무나 당연해서 놓치고 지나갔던 영업 비밀과 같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70세에도 정정한 기력을 유지하고 매일 아침을 새로운 희망으로 시작하는 그 기적의 솔루션을 공개하겠습니다. 제 오랜 경험과 수많은 환자들의 사례를 통해 증명된 이 모든 고통을 잠재워주고 다시 활력을 불어넣어준 비결은 바로 아침 공복에 마시는 생강꿀차 한 잔이었습니다. 만드는 법은 놀라울 만큼 간단합니다. 첫째, 깨끗이 씻은 생강 한 토럼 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면 충분합니다. 을 얇게 점여주세요. 껍질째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생강 껍질에도 좋은 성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둘째, 점인 생강을 끓는 물 300ml 일반 컵 한 잔 반 정도에 넣고 약불에서 10분 정도 은근히 끓여줍니다. 너무 센 불에 끓이면 생강의 좋은 성분이 파괴될 수 있으니 마치 약 다리듯이 조심스럽게 다뤄주세요. 셋째, 불을 끄고 생강 건더기를 걸러낸 후 따뜻한 생강차에 순수 꿀 한 스푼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 꿀의 양은 개인의 기호에 따라 조절하셔도 좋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공복에 마시는 기적의 한 잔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생강꿀차일까요? 여기에 과학적인 이유와 함께 자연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생강 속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만성 염증을 줄여주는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마치 오래된 파이프 속에 낀 녹을 제거하듯이 우리 몸속에 쌓인 염증 물질과 노폐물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이지요. 또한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지대한 역할을 합니다. 감기에 잘 걸리거나 손발이 찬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꿀은 단순히 단맛을 넘어 천연 항생제이자 항균 작용을 하는 귀한 선물입니다. 꿀은 생강의 매운맛을 중화시켜주면서도 생강의 효능을 몸속 깊이 전달하도록 돕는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마치 잘 맞는 짝꿍처럼 생강과 꿀은 만나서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이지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수십 년간 연구하며 알아낸 추가 보너스 팁이 있습니다. 생강차를 끓일 때 통후추 23알을 함께 넣어보세요. 통후추에 들어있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은 진저롤과 쇼가올의 체내 흡수율을 무려 3배 이상 높여줍니다. 마치 영양분을 실어 나르는 택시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에 놀라운 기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뻣뻣한 관절이 부드러워지고 아침마다 솟아나는 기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어렵거나 비싼 방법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매일 아침 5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을 통해 얻은 가장 값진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생강꿀차의 효능을 처음 알게 되고 그 중요성을 확신하게 된 것은 저의 오랜 환자분 덕분이었습니다. 75세의 박명자 어르신은 수십 년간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생하셨고 마지막에는 손가락 하나 펴기도 힘들 정도로 병세가 악화되셨습니다. 현대의학적으로도 더 이상 손쓸 방법이 없다는 진단을 받으셨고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고통이었으며 삶의 의욕마저 잃으신 상태였습니다. 저는 마지막 희망으로 어르신께 이 생강꿀차를 권해드렸고 어르신은 반신반의하며 꾸준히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석 달 뒤 어르신이 저를 찾아오셨을 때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얼굴에 화색이 돌고 그토록 뻣뻣했던 손가락으로 가방을 움켜쥐고 스스로 걸어오시는 모습은 이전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어르신이 제 손을 꼭 잡으시며 그러시더군요. 선생님, 딸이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엄마, 얼굴이 환해졌어. 살아났네. 그 말을 듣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매일 아침 통증 때문에 울던 제가 이제는 기쁨에 겨워 웁니다.
다시 살 수 있다는 희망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저의 마음도 참으로 뭉클했습니다. 단순한 차 한 잔이 한 사람의 삶에 얼마나 큰 희망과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지 저는 그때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까요? 한때 시한부 선고를 받았던 70세 김철환 박사님 도 이 생강꿀차 덕분에 다시 건강을 회복하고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이야기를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처럼 매일 아침 활기찬 기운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지긋지긋한 통증에서 벗어나 예전처럼 편안하게 걷고 싶으신가요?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기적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나도 저렇게 될 수 있겠다는 희망, 바로 그것이 가장 중요한 치유의 힘입니다. 자, 이제 영상의 마지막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핵심 세 가지 다시 한번 마음속에 깊이 새겨주세요. 첫째, 값비싼 약이나 복잡한 치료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돕는 작은 습관입니다. 둘째, 매일 아침 공복에 마시는 생강꿀차 한 잔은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면역력을 북돋아주는 그야말로 기적의 선물입니다. 셋째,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는 희망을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활기찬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지금 바로 실천에 옮기십시오. 가장 강력한 실천은 다짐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을 들고 댓글에 오늘부터 생강꿀차 한 잔으로 건강관리 시작합니다 라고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손가락 끝에서 시작된 그 작은 다짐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첫걸음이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의 그 용기 있는 시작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건강정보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건강은 나눌수록 더욱 커지는 법이니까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삶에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뿌리인 소화 건강을 잡아야 진정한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큰 희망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백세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